됐어. 내 본캐는 이제 이거야. 일단 오늘 무과금 상당히 다시 한번 또 인생 역전, 항상 하는 그 무과금 인생 역전의 시발점을 저번에 찍었어요. 사실 알잖아요. 지금 일단 구단가치 100억이야 지금. 왜냐, 케빈 더브라이너를 이틀 전에 저번에 성공을 시켰기 때문에. 근데 또 한 가지 이벤트가 또 있지 않습니까? 아주 잘 모았네요. 자, 이번엔 이거 갈게요. 농금 갈게요. 농금. 아니, 농금 가야 돼. 농금이 맞아. 아, 내가 봤을 때 농금이 맞아. 가자! 오늘 호나우두 먹자!
에라이 그레메나 떠라.
<laughs> 아, 배팅 갑시다. 오케이. 이거는 귀속이다 아니다로 가야겠다. 그래도 야, 이 정도 확률이면 나를 많이 믿어주네. 야, 여기 5만을 태워? 야, 여기 5만을 태운다고? 야, 가자! 잠깐만. 네? 섀도로.
후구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아직 몰라. 아! <laughs> 바로 팔아야지.
사람님 슈퍼채팅 1,700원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 일단 무과금 구단가치 100억 달성했으니까 또 이제 공식 경기를 해야 되는데, 임대팩 가서 토티 맛이나 보자고? 야, 여기서 손흥민 뜨는 거 아님? 나 그럼 진짜 운다. <laughs> 나 진짜 울어.
야, 설마 손흥민 2장 뜬 거야? 야, 이 개새끼야! 아! 아! 아니, 이렇게 잘 뜨는데? 아니, 손흥민이 이렇게 잘 뜨는데? 정신이 혼미하네. 씨발, 진짜. 야, 써보자. 무과금에서. <laughs> 이거 지금 급여 때문에 여기서 한번 놓고 써보자. 와, 토마토 케찹이야? 아, 별로네. 아이, 별로야, 별로야. <laughs> 아, 턴도 느리고 체감도, 뭐야 이게. 에이, 저 움직임도, 에이, 안 뜨길 잘했다. 자, 손흥민 침투? 침투를 안 하네. 어? 침투를 안 해요. 뭐야 이게, 체감이 뭐야 이게? 어? 뭐가 좋다는 이게 뭐가, 이게 ZD 들어가냐 이게? 뭐야?
여러분들은 지금 토티손에게 삐쳐서 억지로 까지만 실은 겁나게 갖고 싶어하는 흑우를 보고 계십니다.
아하, 팩트는 폭력입니다.
쌉개점님 멤버십.
여기서 ZD나 뭐 D 뭐 이렇게 들어가면 인정한다. 주고 받고 들어가고, 아니 뭐야, 패스 왜 이렇게 나가? 어? 방금 터치는 이거는 와, 아, 패스가 좀 별로였다. 인정하긴 해. 나 방금 W로 줬는데 뭐 잘못 눌렀나 봐. <clears throat> 한번 스피드 보자. 아, 좀 엉성했다 슈팅이. 들어 누워가지고. 에이씨. 나가면 어떡해요? 나 이러면 한 판 남았는데? <laughs> 절반밖에 못 썼어. ZD가 이렇게 안 들어가? ZD가 이렇게 안 들어가? 아, 들어가네. 미안. 아, 손흥민인데 안 들어가는 게 이상하지.
겁나 잘 뭐야? 와, 아니, 너 엄청 잘 버티네? 아, 저런 게 좀 달라졌구나. 이게 체격이 이제 보통이 되면서 뭔가 밸런스가 좀 확실히 좋네. 아, 그렇다고 지금 제 마음에 들진 않았습니다. 확실히. 아직 내 마음에 100점은 아니야. 지금까지 한 65점 정도? 좀 더 분발해야 돼. 형님. 솔직히 손흥민보다 이제 피파에서 굴리트가 아닌가. 손흥민? 아, 팔카오네. 근데 팔카오 질입니다. 뒤에 저거 네, 수고하시고요. 야이씨, 너 축구 제대로 안 해? 아, 투톱을 꼭 보고 싶어? 아, 진짜 겁나게 진짜. 어? 알았어요. <clears throat> 필리피 루이스하고 손흥민하고 싸웠나 보다. 삼겹살 먹는데 뭐 상추를 안 줬다던가 뭐 그런 게 뭔가 있나 보네. 좀 둘 사이에. 됐다. 손흥민을 막기 위한 이 수비수의 노력이 참 가상하지만 가상하기도 하고 대단하기도 하고. 잘 버틴다 근데 진짜. 왔다. 갔다. 아이고, 체험판 종료됐네요. 아, 손흥민 더 쓰고 싶다. 체험판 종료됐네. 그러면 이제 정식판 쓰러 가야지. 여러분들, 내가 저게 안 좋다고 해서 내가 안 살 게 아니었어 애초에.
투구님 슈퍼채팅.
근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뿌잉. <laughs>